안녕하십니까, 장양진입니다. 딱 아셨죠? 호박잎인 거. 오늘의 재료는 호박잎입니다. 저는 호박만 붓기를 빼는 줄 알았어요. 근데 호박잎도 붓기를 빼는데 그렇게 좋다네요. 요즘 날씨가 더워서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좀 부어요. 호박잎 많이 해 먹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이 호박잎을 가지고 맛있는 어묵 강된장을 만들어서 싸 먹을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호박잎 다듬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오늘 호박잎 따다 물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뭐 벌레가 막 물더라고요. <laughs> 무슨 벌레인지. 자, 이렇게 물이 펄펄 끓을 때 넣고 5분만 찝시다. 잘 쪄졌죠? 자, 요렇게 식혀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어묵을 한번 끓는 물로 튀겨줄게요. 이게 기름이 느끼하고 별로 좋지 않아서 그냥 한번 끓는 물로 이렇게 샤워를 시켜줄 거예요. 양파 다져주세요. 청양고추도 다져주십시오. 마늘도 다져주세요. 너무 곱게 안 다지셔도 돼요. 파는 쫑쫑 썰어주시면 되고요. 자, 팬에 불을 켜주시고요. 기름을 둘러주세요. 마늘, 양파, 파를 다 한꺼번에 볶을 겁니다. 이렇게 지금 양파가 투명하게 된 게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된장을 넣어주세요.
지금 된장이 완전히 지금 양파하고 다 섞였잖아요. 요럴 때 이제 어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장과 어묵이 어우러지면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 찬물부터 넣어서 다시마 끓이고 2분 있다 건져낸 그 다시마 물입니다. 생강가루입니다. 간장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림 큰술 넣어주시고요. 요거는 정종이에요. 미림만 넣는 게 아니라 지금 정종을 넣어주는 거는 보존기간을 좀 늘리기 위해서 넣는 겁니다. 청양고추 마저 넣어주시고요. 한 10분 정도 약한 불에 끓여주십시오. 이제 다 어우러졌어요. 불 끄시고 참깨, 참기름, 후추 완성입니다. 이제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어묵 강된장과 호박잎쌈 밥 한 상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제가 쌈밥을 참 좋아해요.
듬뿍 넣어도 짜지 않아.
아, 그래요?
많이 넣어도
오뎅 이렇게 하나씩 넣어서 먹는 건가요?
두 개 넣어도 되는데.
아니, 이게 욕심부리다가는 점점 커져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입에.
자, 이렇게. 애기 입맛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지.
그 애기 입맛을 가지신 분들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강된장임에도 불구하고 달콤하고 구수보다는 고소라는 표현이 낫겠네요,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된장을 볶았잖아.
네.
그리고 그 달콤한 건 양파가 엄청 많이 들어갔잖아. 파하고. 그래서 그래. 그리고 어묵이 사실 또 고소한 맛이거든, 볶으면.
아.
그리고 아까 우리가 강된장을 볶음에도 불구하고 간장을 약간 넣었거든.
네.
그런 것들도 다 좋아.
듬뿍.
먹어봐.
듬뿍.
누가 입이 작다 그래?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